영도 형.
누구세요?
아, 뭐야, 집에 있었어?
누구냐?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아, 근데 왜 전화기를 꺼놔?
뭐라 이 새끼야.
그래.
이거 봐 이거. 자 가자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아야 쭉쭉 다 받아.
응.
누구야?
야, 건배, 건배.
고맙다. 응?
화이팅, 화이팅! 아.
<laughs> 아유 죽겠네.
형,
응.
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응.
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야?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고.
해야지. 응. 해야지 해야지. 아 근데 할 게 없어.
아, 진짜 깝깝하.
뭘 할지 모르겠다. 에이씨 뭐.
글러먹었어. 생각이 글러먹었어. 라이터가 있어.
아이고. 그러긴 뭘. 너 알잖아 내 성격. 안 돼, 안 돼. 나 그런 건 안 돼.
진짜 깝깝하다, 깝깝해 진짜.
어?
아, 우리 용두 형 진짜 깝깝하다. 아, 이름처럼 씨발 용의 대가리가 돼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계속 이러고 살아라 그래.
야,
어? 나는 씨발.
너 왜 이렇게, 너 왜 형한테 할 소리 있냐? 어? 미치라니. 이렇게 사냐니, 이 새끼야.
아, 내가 답답하니까 하는 소리 아니야. 답답하니까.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게 지금 답이 나오냐고. 그러니까. 어?
야,
뭐?
내가 형이야. 조용히 해 좀.
웃기고 자빠졌어 씨발.
어?
형 노릇을 하든가 인정하고 자빠졌어 진짜.
야! 아이씨.
정신 차려야 돼. 응? 형 지금 진짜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. 형 미 보영이 이 씨발 그 걔네들 다 가버린 게 형이 지금 개 개꼬라지 이러고 있어서 그런 거야.
아, 야. 야, 씨부라 걔네들 얘기는 왜 갑자기?
어? 내가 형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. 조용히 하고 내 말.
이 새끼 좀 조용히 조용히.
아이씨. 하여튼 일본 새끼들 저건 진짜 내가 그냥 봐도 봐도 내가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구만 저 새끼들 저거. 아, 나 꼴보기 싫어 죽겠어 아주 저거.